안녕하십니까. 저는 양수인이라고 하고요. 저도 어, 저도가 아니라 저는 어, 건축가입니다. 건축가, 건축을 공부했고 건축가이고, 근데 이제 공공예술, 특히 이렇게 시민 참여적인 공공예술 작가로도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직업이 건축가이다 보니 오늘 저희 주제가 상상력인데요. 직업이 건축가이다 보니 당연히 저도 뭐 자의반 타의반 굉장히 상상력이 충만하기를 혹은 그런 사람이기를 요구를 항상 받고, 또 저, 저, 저 스스로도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왔습니다. 어, 간단히 제가 지금까지 했던 작업을 몇 개만 보여드리면, 때때로는 어, 시민들이 실제로 문자, 문자 메시지로 투표를 해서 한 오십 일 동안 그 문자 메시지의 결과들이 어떤 로비의 벽을 공동으로 디자인하는 그런 작업도 있었고요. 또는 서울의 대기질을 어, 실시간으로 전달을 하는 그런 환경 조형물도 있었고요. 또는 이끼 배양액과 재생 플라스틱을 사용해서 한 달 동안 이렇게 서서히 자라나는 그런 건물 작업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국수 그릇 안에다가 엘이디를 섞-, 어, 숨겨서 이렇게, 어, 국수 국물을 먹다가 깜짝 놀라면서 어떤 메시지를 발견하게 하는 그런 이제 작업도 했었습니다. 당연히 작업이 이러다 보니, 어, 시민들도 되게 상상력 있게 제 작업을, 어, 작업을 대하고 사용을 하고 그랬어요. 이렇게 제 작업이랑 당연히 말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서 밥도 먹을 수 있고, 때때로는 제 작업에 이제 먹이를 줘야 될 상황도 있고, 또 정말 그대로 제 작업에서 뭘 떠서 먹는 이제 그런 상황도 있었어요. 또 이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인터뷰를 하거나 그럴 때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아이디어는 어떻게 얻으세요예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오늘의 우리 주제 이제 단어를 바꿔서 상상력으로 이제 치환을 해보자면, 상상력은 어떻게 발휘되는가, 어떻게 생기는가 그런 질문일 텐데요. 전 사실, 어, 대학교 다닐 때부터 좀, 음, 그렇게 상상력이 풍부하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반짝반짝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대학교 다니거나 이런, 특히 뭐 건축과나 뭐 미대나 이런 약간 크리에이티브한 업계에 있는 그런 걸 공부를 하면 그런 친구들이 꼭 있어요. 뭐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희한한 거 가져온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타입이 항상 아니었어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일찍 본 그 ted talk 중에 뭐 그 벽에 있는 지니어스가 이제 다시 있어야지 뭐 좀 마음의 안정을 찾고 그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저는 정반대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아, 내가 그냥 막연히 그 지니어스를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뭐라도 해야지. 그리고 굉장히 열심히 해서 무언가가 그러면 상상력이 충만하고 멋진 무언가가 나온다라는 거를 스스로, 어, 알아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았어요.
근데 하여간 이제 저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어, 어떻게 하면 상상력을 최대한 발휘하는가, 제 나름대로 어, 한 십몇 년간의 작업을 하면서 어, 느낀 노하우랄까? 그런 걸 이제 같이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별건 아닌데요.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제가 작업, 최근에 한 작업을 한 두어 가지 보여드릴게요. 처음 거는 이제 제목이 있잖아요인데요. 어, 작년에 서울역 광장이랑 그 다음에 청계광장에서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설치되었던 참여형 공공예술 작업이에요. 이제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어, 지명 공모로 어, 어떤 의뢰를 받았어요. 여기 청계광장에 무언가를 해라. 저 물음표가 있는 공간에. 그래서 청계광장을 구글을 해봤죠. 그랬더니 여기 보신 것처럼 저희가 익숙한 이런 이미지 혹은, 혹은 저런 이미지들이 나왔어요. 확대를 해보면 뭐 우리가 너무 익숙한 그런 촛불 문화재 그런 이미지죠. 그리고 그거에 대한 대응으로 소위 이제 엠비 산성이라고 그러는 이런 굉장히 소통이 부재하는 어떤 그런 상황도 있었어요. 그래서 청계광장이 광장이다 보니 관심을 갖다 보니 마침 서울역 광장에도 같이 자, 어, 전시를 해야 되니까 서울역 광장 또한 팔십 년대 어떤 시민의식의 발로 그런 역할을 하는 역할이 있었어요. 그리고 청계광장은 그 이천 년대 약간 다른 맥락이지만 비슷하게 시민의식이 발로 되는 그런 어떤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 그럼 이 두 광장이 그런 연관이 있겠구나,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마침 그때 또 어떤 신문 기사에서 어, 몇 년 전만 해도 아시아에서 가장 일 등이었던 우리나라의 언론 자유도가, 어, 자유에서, 어, 부분적인 혹은 제한적인 자유로 강등되었다는 그런 기사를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막 조사를 해서 느끼고 있는 그런 차였어요. 그래서 보시면 청계광장 저렇게 폭발적인 것 혹은 이렇게 막혀 있는 것, 저는 두 개 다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촛불문화제도 만약에 그 의견에 반대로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폭력적이고 폭압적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정상적인 그리고 그냥 아주 뭐랄까 건강하게 반론을 제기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아, 여기다가 뭘 만들어서 <clears throat> 다양한 의견이 잘 이렇게 전달되고 공유되게 뭔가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일단 제목을 있잖아요라고 해야 되겠다. 이렇게 어깨치고 아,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 그렇게 먼저 생각을 하고 작업을 이제 계속 해 나갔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만든 거는 어, 이런 작은 거울, 어, 일방향 반사 거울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그, 어, 스파이 영화 보면은 취조실에 쓰이는 거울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은 반사가 되고 꺼지면 볼 수 있고, 그런 걸로 이런 작은 박스를 만들어서 그 안에 들어가면 불이 켜져요. 그러면은 불이 딱 켜지면 내가 안에 있는 공간은 무한 반사가 일어나서, 어, 바깥으로부터 독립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무슨 발언을 할 때 좀 뻘쭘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바깥이 안 보이고 나만 여러 명 보이면 어떻게 보면 약간 이렇게 내 자신의 반사체의 힘을 빌어서 내가 어떤 슈퍼파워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어떤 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그 말이 녹음이 돼요.
밖에서 그 말을 듣는 사람들도 그냥 아무도 아는 아무개씨 한 명이 아니라 누군지 모르지만 수만 명의 그 사람의 반사체를 통해서 듣기 때문에 뭔가 약간 더 권위 있고 좀 뭔가 조금이라도 관심을 기울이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돼요. 그리고 녹음을, 그래서 녹음을 할 때는 이런 모습이고요. 녹음을 끝마치고 나오면 불이 꺼지면 이게 이제 거울 박스가 돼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는 지금까지 녹음됐던 모든 메시지가 공평하게 순차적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반복이 돼요. 누가 무슨 말을 했더라도 반복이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럴 때는 <clears throat> 우리 주위의 어, 시민들과 이제 도시 모습을 반사하면서 어, 반복이 되는 거죠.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이거든요.
아, 삼십오 년 동안 공직 생활을 마치고 곧 퇴직을 앞둔 아버지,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물론 개인적인 발언도 있었고 정치적인 발언도 있었고 뭐, 뭐 누구누구 오빠 사랑해요 이런 발언도 있었고 많이 있었는데, 저는 공공예술 작업을 하면서 처음으로 되게 보람을 느꼈어요. 왜냐면 제가 만든 거를 시민들이 실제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다 같이 굉장히 좋아하고 환호도 해주고 이제 그런 모습을 처음 봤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현대해상 화재보험에 입사한 신입사원 최경락이라고 합니다. 어, 그동안 돈이 없어서 좀 가난한 사랑을 했었는데요. 이젠 제 여자친구 홍선주를 위해서 이 황금 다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주 사랑한다!
그래서 약 한 오십 일 정도 청계광장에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반 정도는 작동을 했고 나머지 반 정도는 여러 이유에 의해서 어, 틀지를 못했어요. 뭐 민원도 들어왔고 뭐, 뭐 어떤 정치적인 이념 때문에 서로 뭐 실갱이도 있었고, 그 다음에 청계광장 자체를 우리 정부에서는 저런 일들이 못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뭐 장터니 뭐니 계속 임대를 많이 줘요. 그래서 그런 어떤 단체들과 충돌도 있었고, 그래서 한 반 정도는 켜졌고 반 정도는 못 켜졌는데, 어, 작동이 될 때는 그래도 하루 평균 한 백 명 정도 사람들이 이렇게 메시지를 남기고 굉장히 재밌게 사용을 많이 했어요. 이 작업은 저한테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개인의 발언을, 어, 건강하고 정당하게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만약에 혼자서 하는 말은 그게 무슨 말이건 자기가 책임만 질 수 있으면 공공장소에서 해도 되잖아요. 일 인 시위 같은 거죠. 근데 피켓 들고 서 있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여기다 말을 하면 그 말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자유를 보장을 하는 거예요, 발언에. 그런데 그런 발언들이 모여서 계속 재생이 되면은 어떤 트렌드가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그 발언들이 모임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나라 사회의 어떤 시민의식 그런 걸 읽을 수 있는 어떤 잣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건 있잖아요에서는 남의 하는 말을 막거나 지울 수가 없어요. 내가 듣는 말이 내가 마음에 안 들면 내 말을 더 적극적으로 해야만 그 상대방 어떤 사고나 발언의 빈도나 중요도를 낮출 수 있어요. 그래서 좀 긍정적인 약간 사회적인 게임이, 게임이랄까? 그런 어떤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작업을 작년에 했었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공공 참여, 저 스스로는 이제 저를 참여, 참여적 공공예술 작가, 작가인 거죠. 작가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 이제 참여적 공공예술 작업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건축가로서 최근에 한 작업을 보여드릴게요. 어, 이 작업은 소솔집이라고 불리는 넷 제로 에너지 하우스예요. 저기 있는 저 언덕 위에 하얀 집, 저 집인데요. 작업은 이제 저랑 되게 친한 대학교 선배 누나가 어느 날 이런 말을 하면서 시작이 됐어요. 근데 아무것도 아닌 말인 것 같지만 자세히 뜯어보면 그 누나랑 이제 제가 대학생 때부터 많이 <clears throat> 나눴던 있던 대화의 어떤 담겨있던 생각을 엿볼 수 있는데요. 일단 귀촌 계획. 이 누나는 문화 기획을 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어딘가 다른 마을에 가서 좀 약간 자생적으로 커뮤니티를 만들고 이런 작업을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 전기요금을 내지 않는, 화석연료에 의존하는 건물이나 삶은 건강하지 않다는 생각을 오랫동안 해왔었어요. 그래서 전기요금을 내지 않는다는 거는 그거를 대변하는 발언인 것이죠. 그 다음에 공사할 돈이 별로 없다. 뭐 부정적인 것 같기도 하지만 어, 수백억보다 조금 타이트한 예산이 사실은 훨씬 재미있어요. 그리고 우리도 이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건강하고 친환경적인 건축이 꼭 비싼 친환경 재료를 써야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상식적인 수준에서 누구나 가능하다 이런 걸 증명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집의 공사비는 어, 평당 사백만 원이 조금 넘어요. 사백이십 몇만 원쯤 되는데 그 정도면은 뭐 집장, 집, 소위 말하는 집장사 집보다는 좀 비싸지만 뭐 일반적인 건축가 집보다는 훨씬 싼 정도 수준이거든요. 이제 그런 작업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땅을 보러 갔는데 아, 너무너무 기가 막혔어요. 이렇게 산기슭에 이렇게, 어, 어촌 이제 바다가 쫙 펼쳐지는 그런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첫 미팅을 하는데 그 선배 누나 어머님께서 설계를 다 해오셨어요. 이렇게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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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조경은 이렇게 해라. <laughs> 그 다음에 거기에는 이런 게 있어야 된다. 그리고 제가 그날 얘기를 예, 예 들으면서 이렇게 받아 적었어요. 근데 제가 부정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굉장히 좋았고 대화를 통해서 어, 저, 어, 설계를 이렇게 해라가 아니라 대화를 하면서 아, 이 어머님께서 이렇게 그리신 이유는 이러이러이러한 게 중요해서 이렇게 그렸구나 그런 걸 굉장히 많이 파악을 할 수 있었어요. 이를테면 뭐 펜션 혹은 사랑방이 꼭 두 개 있어야 된다고 그러셨는데 그게 뭐 어떤 이유에서 필요하냐, 갑자기 지방에 가니 적적하기도 하니 친구들을 많이 초대하고 싶다, 또는 내 작은 딸이 외국에 이제 외국인 남편이랑 결혼해서 사는데 우리 손자 프란체스코를 일 년에 세 달이라도 보려면 걔네가 와서 편히 있어야 될 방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많은 그 사정이나 그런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설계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땅은 여긴데 저 동네는 전통적으로 다랭이논이라고 이렇게 약 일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이렇게 층이 져 있는 그런 전통적인 농지 형태가 남아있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자연스럽게 이용을 해서 어, 게스트룸 두 개는 밑에 놓고 그 위에 어, 이제 그 가족이 살 집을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그 다음에 그 건축주인 제 선배 누나 그 건축주분하고 부모님이 생활을 하기 편하려면 붙어는 있되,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요. 가족은 없으면 안 되지만 너무 가까워도 좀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게 붙어는 있되 살짝 독립된 이제 그런 형태를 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 박스가 이렇게 옆으로 밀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태양열 태양광 설비를 위해서, 어, 지붕 각도가, 어, 일 년의 평균으로 봤을 때 가장, 어, 태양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기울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땅에 밑에 게스트룸 묻혀 있고 위에 그 누나방, 그 다음에 부모님 공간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옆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는 아까 언뜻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칠십 평짜리 집이라고 생각하면 복잡한 일들이 일어나요. 그 딸, 그 다, 둘째 딸 가족도 와 있어야 되고, 이 누나가 이제 커뮤니티 그런 걸 하고 싶으니까 건축 학교 워크샵을 여기서 열고 싶기도 했고, 그 다음에 손님들이 많이 들락날락하고 이런 아주 복잡한 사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집의 모형을 보시면 여기 저쪽이 부모님이 사시는 곳, 이쪽이 저희 선배 누나 건축주의 공간인데 거기는 또 어, 작업이나 워크샵, 서재 같은 공간이 있고 다락으로 이 층에 이제 개인 공간이 있어요. 지하에는 <clears throat> 사랑방이 두 개가 있고요. 어, 근데 이게 이렇게, 어, 복잡하게 쓰이다 보니 가변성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세 개 표시된 부분이 집의 공간을 좀 가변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곳인데요. 먼저 부모님 공간과 건축주 공간은 이렇게 반 외부인데 샤시가 있어서 굳이 가려면 신발 신고 비 맞으면서 가진 않아도 되지만 또 약간 떨어져 있는 뭐 이제 그런 형태가 취해져 있고요. 사랑방 일 번은 계단이랑 밖에서 잠글 수 있는 문을 통해서, 어, 여차하면은 집이랑 같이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개의 사랑방 사이에는 우리 호텔에 흔히 보이는 양쪽으로 열리는 문이 있어서 다 열어놓고 한 공간으로 쓸 수도 있고, 그다음에, 어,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가족이 살고 손님이 온다 그런 경우, 그 다음에, 어, 둘째 딸이나 혹은 가족과 아주 친한 손님이 올 경우, 이제 노란 게 가족이죠. 그 다음에, 어, 이 누나가 거기서 워크샵을 운영할 경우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밑에는 손님이 있고, 주말 워크샵 같은 걸 운영을 해서 학생들이 묵어야 될 경우엔 요렇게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가변적인 그런 구성의 집이 되었어요. 이게 옥상 정원의 모습이고, 어, 오른쪽이 이제 부모님이 사는 동, 그 다음에 이쪽이 그 누나가, 어, 이제 생활을 하고 워크샵으로도 사용되는 그런 건물이에요. 어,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기료를 안 내고 화석연료를 사용을 안 하려면 에너지를 이제 스스로 생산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집에 태양광 패널에서, 어, 삼 킬로와트 전기, 일반 가정집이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의 전기가 생산이 되고요.
그 다음에 태양 열, 어, 집열 튜브를 통해서, 어, 난방을 해요. 여기 온돌 난방이 되고, 근데 만약에, 어, 겨울에 해가 안 떴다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어, 화목 보일러가 있어요. 그래서 화목을 떼어, 떼서 난방을 할 수도 있게 이제 보조 시스템으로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 태양광 튜브고, 그다음에 여기 장작이 쌓였고 그 뒤에 보일러실에 화목 보일러가 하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난방, 어, 냉방 같은 경우는 이 집에 이제 에어컨이 없고 이제 산에서 어, 그 바다로 부는 바람이 이렇게 통기되면서 냉방이 되는데, 어, 사실 건강한 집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그 집에 살 사람의 의식 변화예요. 그래서 여긴 에어컨이 없고 대신 이 누나와 이 누나 가족들은 여름엔 땀을 좀 흘리고 겨울에는 스웨터를 입고 그렇게 살기로 결정을 하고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려면, 어, 단열이 잘 돼야 돼요. 결국 제일 중요한 건 단열인데요. 그래서 이 집은 어, 마치 뭘 만들어 놓고 포장을 하듯이, 어, 건물이 단 일 제곱센티미터도, 어, 외기에 직접 면하지 않고 단열재로 이렇게 쌓여 있어요. 근데 그게 말로는 쉬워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또 복잡한 사정이 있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외단열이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단열재를 붙이는 모습이고, 어, 이제 마지막 지붕만 조금 남겨놓고 있는 상태인데 이런 식으로 집을 만들어 놓고 통째를, 어, 이십 센티미터 두께의 단열재로 다 쌓았어요. 단열재를 쌓은 다음에는 이제 그냥 이제 스티로폼을 푹 찌르면은 찢기니까 마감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주로 어떤 마감 재료를, 어, 달기 위해서는 또 단열재를 뜯고 거기다 상을 걸고 이렇게 목재를 걸고 거기다 뭘 망치질해서 달고 그러는데, 그게 저는 굉장히 <clears throat> 비상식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제주도 같은 데 보면 혹은 시골에 보면 우레아라고 이 코팅제를 뿌려서 집을 통째로 이제 방수를 하거나 이런 약간 민간요법이랄까요? 그런 게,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차용을 해서 저희도 다 방수를, 어, 단열재를 쌓아놓고 통째로 코팅을 했어요. 그 위에다가. 그리고 그 위에 이제 페인트 칠을 했죠. 내부에서 보면 외부에 이제 방수도 되고 단열도 되니까 뭐 도배를 하거나 페인트 칠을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솔직하게 내부는 그냥 콘크리트로 그대로 남겨뒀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쫙 이제 멀리서 본 그런 모습인데요. 이제 이런 작업을 하다 보면 제, 어, 같이 근처에 설계사무실하는 제 제일 친한 후배 중에 한 명이 항상 그런 말을 해요. 아, 형, 아, 일억만 더 있으면 이번에 하, 뻑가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 일억이 모자란다고 이제 시공비가. 그런 얘기를 마-, 많이 하는데 <clears throat> 예전에 전 무릎팍도사에 윤여정 씨가 나와가지고 배우가 연기를 제일 잘할 때는 돈이 필요할 때 연기를 제일 잘한다. 그게 되게 마음에 와닿았어요. 이게 돈 때문에 와닿은 게 아니라 그런 사정이 정말 딱 이해가 갔어요.
상상력이 가장 잘, 잘 발휘될 때는 이런 질문으로 다시 돌아와 보면, 이건 좀 물론 개인적인 것이긴 하지만 저는 제약 조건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전 디자이너고, 디자이너거든요. 작가라기보다는. 그러면은 클라이언트가 있고 클라이언트의 어마어마하게 복잡한 요구 조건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아주 진심으로 다 받아들이고 그걸 몽땅 충족하려고 했을 때 사실 이렇게 더 상상력이 잘 발휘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재즈 음악에서 그 즉흥 연주를 할 때 보면 코드도 어느 정도 합의가 되어 있고 연주 그 파트나 악기도 합의가 되어 있고 몇 마디씩 하는 것도 합의가 되어 있지만, 그리고 주로는 리듬 그 뒤에 backing을 하지만 그러다 자기가 딱 앞에 나설 때 순간적으로 딱 생각이 나서 기지가 발휘되잖아요. 상상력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밑도 끝도 없이 먼 산을 바라보면서 무슨 지니어스가 내려와서 나한테 꽂아주는 게 아니라 내가 막 거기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튀어나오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인데, 어, 친하게 지내는 작가의 작업실이에요. 그래서 너 필요한 걸 좀 적어다 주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적어왔어요. 뭐 필수, 상중하, 뭐가 있어야 되고 뭐가 없어야 되고 어떻게 막 적어왔거든요. 엄청난 상상력이 발휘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보니까 학생분들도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 뭐 그런 자괴감이랄까 이런 걸 많이 느끼게 될 거예요. 이렇게 아, 나는 좀 크리에이티브하지 않은가 막 이런 거. 그럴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지금까지 있는 조건을 몽땅 아주 빡빡하게 묶어놓고 그래서 일단 무언가를 시작을 하면은 상상력은 저절로 나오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